So who are you, Maeve? I'm gay.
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오리지널 시리즈 더 보이즈 시즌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연 드라마 더 보이즈 시즌쓰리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Girls get it done.
I know this is Dawn of the Seven. The sunset on A Train.
드라마 더 보이즈 지금 시작합니다.
Nazi bitch.
드라마 더 보이즈는 슈퍼히어로의 추악한 악행에 맞서 싸우는 인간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대중들에게 상품화된 슈퍼히어로가 지니는 위험성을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죠. 오늘 영상은 얼마 전 공개된 더 보이즈 시즌쓰리 던 오브 세븐 예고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gay.
그렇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드라마 더 보이즈 시즌원과 시즌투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감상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Nazi bitch.
드라마 더 보이즈에서 등장하는 슈퍼히어로들은 상품화된 슈퍼스타로 묘사가 됩니다.
Aren't you cute?
Is it okay if I get a selfie?
마치 아이돌 그룹처럼 오랜 연습과 훈련을 통해 오디션까지 봐야만 하죠. 수많은 슈퍼히어로를 단독으로 보유한 회사는 바로 보우트였습니다. 보우트는 자사에서 선발된 슈퍼히어로를 상품화시켜 엄청난 자본을 끌어당기고 있었죠. 영화나 드라마, 음반 제작, 온갖 광고의 모델이 된 슈퍼히어로들은 수많은 마케팅에 활용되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이번 더 보이즈 시즌쓰리에서 주목해야 할 슈퍼히어로 마케팅은 바로 영화이죠.
The seven became the seven.
드라마 더 보이즈에서 대중들에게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슈퍼히어로 그룹은 더 세븐이었습니다. 더 세븐의 멤버들은 아담 버크 감독과 함께 team-up 영화를 촬영하게 되죠.
Girls get it done.
바로 실제 영화인 배트맨 대 슈퍼맨 던 오브 저스티스를 패러디한 던 오브 세븐이었습니다. 이번 더 보이즈 시즌쓰리 홍보를 위해 공개된 하나의 영상이 있었는데 바로 시즌투에서 촬영 중이었던 던 오브 세븐의 예고편이었죠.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던 오브 세븐 부제에 더 버크 컷이라고 적혀져 있는 것입니다. 이는 바로 저스티스리그가 감독의 진정한 비전으로 재탄생되었던 스나이더 컷을 패러디한 것이죠. 게다가 저스티스리그 각본을 이상한 방식으로 수정했던 조스 웨던 감독을 디스하기도 합니다.
You enjoying this?
Yeah.
This new Joss rewrite really sings, huh?
이에 잭 스나이더 감독은 던 오브 세븐 더 버크 컷 예고편을 보고 트위터를 통해 직접 자신의 소견을 밝히게 되는데, 버크 감독에게 당신의 비전이 실현된 것을 축하한다며 장난스러운 트윗을 남기기도 했죠. 근데 만약 잭 스나이더 감독이 더 보이즈를 연출한다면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이제 더 보이즈 시즌투에서 버크 감독의 던 오브 세븐 제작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죠.
Holy shit.
버크 감독은 자신이 연출하게 될 던 오브 세븐에 대해 엄청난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And I want to shoot the whole thing handheld, right?
전투 장면을 모두 handheld 기법으로 촬영하겠다 선언하게 되는데, 이는 바로 잭 스나이더 감독의 맨 오브 스틸 전투 장면 또한 현실감을 주기 위해 handheld로 촬영되었죠.
Rousing music, Hans Zimmer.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버크 감독 던 오브 세븐의 크나큰 감동을 하며 칭찬하는 홍보부 팀장 애슐리 베럿입니다. 유난히 애슐리는 버크 감독의 던 오브 세븐 프리젠테이션에 과한 리액션을 취하게 되는데, 이번 더 보이즈 시즌삼 메인 예고편 속에서 애슐리와 버크 감독이 정열적으로 사랑을 나누는 장면이 등장하였죠. 여기서 버크 감독이 흥분을 주체 못하고 애슐리의 머리카락을 뽑아버리게 되는데, 더 보이즈 시즌투에서 애슐리는 엄청난 스트레스로 인해 심각한 탈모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더 세븐의 멤버들이 일으키는 사건 사고 덕분에 애슐리의 스트레스는 극한의 상황까지 찾아오게 되죠. 그 중에서도 더 보이즈 세계관에서 가장 큰 사건이 있었다면 슈퍼히어로란 존재가 인위적으로 만들어졌단 것이 폭로가 되었습니다.
My mom said it was a gift.
모든 슈퍼히어로들은 이러한 사실에 큰 충격에 빠지게 되죠. 드라마 더 보이즈 세계관을 파악하기 위해선 먼저 컴파운드 V라는 혈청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컴파운드 V는 초인적인 힘을 얻을 수 있는 보우트 회사의 슈퍼히어로 혈청입니다. 사실 컴파운드 V는 세상에 그 이름조차도 알려져선 안 되는 보우트사의 일 급 비밀이었죠. 컴파운드 V는 프레드릭 보우트 박사가 만들어낸 슈퍼히어로 혈청입니다. 프레드릭 보우트 박사는 나치 강제 수용소에서 활동하며 수많은 인체 실험을 통해 컴파운드 V 초기 버전을 개발하게 되죠. 가장 첫 번째로 완성된 컴파운드 V는 보우트 박사의 아내 클라라에게 주입이 되는데, 그녀는 바로 더 보이즈 시즌투에서 홈랜드의 새로운 여자친구 스톰프론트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스톰프론트는 자신의 딸 클로이가 늙어 죽을 때까지도 젊음을 유지하였죠.
How old are you?
I was born in nineteen nineteen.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에서 미국으로 망명한 보우트 박사는 오펜하이머가 원자폭탄을 개발하고 있을 때 컴파운드 V를 사람에게 주입하게 되면서 솔저보이라는 영웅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드라마 더보이즈 시즌 원과 시즌투를 대표하는 슈퍼히어로 그룹 더 세븐이 디씨 코믹스의 저스티스리그의 영감을 받았다면 솔저보이가 소속된 페이백은 어벤져스의 큰 영감을 받은 그룹이죠. 더 보이즈 시즌쓰리에서 본격적으로 등장하게 될 솔저보이는 드라마 슈퍼내추럴의 젠슨 애클스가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솔저보이는 더 보이즈 세계관의 캡틴 아메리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우트 박사의 컴파운드 V를 투입한 그는 나치가 두려워하는 영웅으로 활동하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드라마 더 보이즈 시즌 일, 시즌 이 시점에서 솔저보이는 사망한 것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더 보이즈 시즌 삼 예고편을 살펴보면 솔저보이는 버키 반즈 윈터 솔저처럼 냉동 보관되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이 있다면 솔저보이가 소속된 페이백이란 슈퍼히어로 그룹의 영화 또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페이백의 멤버 중 하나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스톰프런트 또한 다른 이름으로 소속되어 있었죠. 그녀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슈퍼히어로 그룹 페이백의 멤버로 활동하며 리버티라는 이름과 함께 버드와이저 모델이기도 하였습니다.
I am a hero for killing a black piece of shit like you.
That's liberty.
리버티는 극심한 백인 우월주의자였으며 세상에 있는 다른 인종들을 말살하는 것이 그녀의 진정한 꿈이었습니다.
The other races are grinding us down and taking what is rightfully ours, but we can fight back.
바로 컴파운드 V를 세상에 퍼뜨려 슈퍼히어로 군단을 만드는 것이 스톰프런트의 최종 목표였죠. 하지만 그녀가 나치였다는 사실이 세상에 밝혀지면서 남자친구였던 홈랜더의 이미지 또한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됩니다. 더 보이즈 세계관에는 보우트 인터내셔널이란 공식 유튜브 채널이 실제로 존재하는데 그들은 이미 홈랜더의 이미지를 세탁하기에 바빴죠.
I solemnly vow to you, here and now, to lead the charge to rebuild that trust.
Wow. Now, how amazing is Homelander?
자, 이 시점에서 다시 영화 던 오브 세븐의 이야기 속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던 오브 세븐 예고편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인물은 시즌이에서 사망한 스톰프런트의 등장이었죠. 그녀는 던 오브 세븐이란 영화에 피씨 요소를 주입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You rate all women as either unknowable Hitchcock bitches or Michael Bay fuck dolls. Warmers didn't exactly make you popular with the ladies, but um, a little effort would be nice. You know what I'm saying?
그때 당시에는 스톰프런트의 지지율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던 오브 세븐의 각본은 점차 이상한 방향성으로 수정되어 갔죠.
Girls get it done.
더군다나 컴파운드 V로 슈퍼히어로들이 만들어진 존재란 사실이 밝혀지면서 매스컴에선 실험으로 슈퍼히어로를 정말 만들 수 있다면 인종의 다양성에 대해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Why doesn't Vought want diversity?
We have a gay hero. Queen Maeve. Mm-hmm.
홈랜더가 상의도 없이 퀸메이브의 성적 취향까지 공개하게 되면서 던 오브 세븐의 각본이 조스 웨던 감독에 의해 수정이 되죠.
So who are you, Maeve? I'm gay.
이렇게 영화 던 오브 세븐은 의도치 않게 계속해서 바뀌어져 왔던 것입니다. 던 오브 세븐 더 버크 컷이 제작 확정되면서 아담 버크 감독은 흥분과 감동을 주체하지 못했죠.
What's up, everybody? Uh, Director Adam Bork here. I just left the studio and it's official. Dawn of the Seven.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던 오브 세븐 디렉터 컷의 핵심은 홈랜더가 나치를 싫어한다는 것을 각인시켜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Nazi bitch.
자, 이렇게 더 보이즈 시즌 쓰리에서 시사회가 열리게 될 던 오브 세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드라마 더 보이즈, 이상 햄릿이었습니다.
Nazi bitch.